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자, 요 앞에는 뽕나무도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 뽕나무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자, 저기에는 이 돼지감자가 보이네요. 당뇨병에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제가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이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에는 아주 예쁜 꽃이 피었네요. 맨드라미입니다. 제가 곧 영상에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주 특이한 이 약초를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이 약초 이름은 봉선화입니다. 이 온포기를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투골초라고도 부릅니다. 길가나 하단 주변, 집 밖에 길가에 많이 심는 약초입니다. 약초 성분이 뛰어나서 많이 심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봉선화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 생약명은 봉선화입니다. 맛은 맵고 쓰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독성을 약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은 이렇게 어긋나면서 자랍니다. 보이십니까? 어긋나죠? 그리고 양끝은 이 깻잎 비침 모양으로 뾰족하게 생겼습니다. 톱니가 있습니다. 이 꽃은 7, 8월에 잎겨다랑에서 이렇게 두세 개가 핍니다. 열매에는 그 껍질에는 열매에 이 털이 있습니다. 이 속의 열매는 털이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제가 이 봉선화 씨를 떨어졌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십니까? 털이 없이 매끈하죠? 새까맣죠? 이 줄기는 두껍고 이 곱게 자라고 부분 부분마다 이렇게 마디가 생겨나는 게 특징입니다. 나중에 열매는 이 안속의 열매는 털이 없으며 한갈색 씨가 터져 나옵니다. 한갈색이라 했는데 좀 까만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줄기에는 털이 없습니다. 매끈매끈합니다. 이 꽃은 흰색이나 붉은색으로 다양한 색으로 핍니다. 흰색으로 피는 흰봉선화가 이 약초가 제일 좋은 약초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분에는 안토시아닌과 케르세틴, 시아니딘, 캠프롤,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계통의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골절동통, 골절동통이라면 이 뼈가 부러져 신경으로 가해지는 어떤 자극으로 인해 몸이 쑤시고 매우 아픈 증상을 말합니다. 그것을 예방해주는 약초이며 류마티스 이 풍습성 관절염을 치료해주고 예방해주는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하는 이 연골과 활막의 염증과 통증이 심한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두고 말합니다. 모든 관절이 붓고 쑤시는 증상, 아침에 일어나면 손마디가 아프고 뻐근하고 뻣뻣한 증상, 손, 손가락, 발, 발목 등의 이 관절의 변형, 팔꿈치, 엉덩이 관절, 그리고 어깨 결림, 척추 관절을 부드럽고 바로 잡아주는 보약 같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방치하면 관절을 못쓰게 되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되며 이 초기에 방지하고 잡아주는 보약 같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전신에 여러 관절이 붓고 열이 나고 아프고 습이 차거나 날씨가 굳어지거나 비가 오래 하면 이 관절에 마디마디가 쑤시고 아픈 풍습성 관절염을 예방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즉 우리 몸을 지탱하고 있는 기둥인 뼈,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어느 정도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여 건강 100세 시대를 활짝 열어주는 아주 그 보약 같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벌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 뭐 많이 받는 그런 그 곤충인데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뼈의 강도를 높여주고 건강하고 장수할 수 있게 해주는데 큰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허리가 끊어질 듯한 그 요통, 그리고 이 원인을 알 수 없는 무릎 통증, 관절이 아픈 증상, 뼈마디가 쑤시는 증상을 크게 강화해주는 약초입니다. 이 염증에 심해 생기는 악성종양인 암세포만 골라서 죽이는 강력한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대장암과 폐암, 식도암, 위암 등을 사전에 예방하고 전이되지 않게 하는 항암 효능이 굉장히 탁월한 약초입니다. 그리고 이 췌장의 기능이 좋아져 혈당을 안정시키는 인슐린 분비의 적당한 조절로 이 당뇨병에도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혈액 속에 중성지방이 많이 쌓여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고혈압과 피가 탁한 고지혈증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동맥경화증도 예방해줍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여 심장병과 협심증, 심부전증, 뇌출혈, 뇌졸중, 중풍을 예방하여 갑작스럽게 일어날지 모르는 이 위험 요소와 인자도 크게 경감시켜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노년층이 걱정하는 치매도 예방하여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병 등을 사전에 예방해줍니다. 기억력 증진과 개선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치매도 예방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과 신경통, 원인 모를 두통과 신경쇠약을 치료하여 이 불면증도 해소하여 이 수면장애도 극복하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에 쌓인 중금속, 수은과 납, 카드뮴 등을 말하죠. 항산화 미세먼지를 걸러내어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해줍니다. 면역력을 높여주는 이 인터페론을 활성화시켜 이 현대병인 각종 성인병도 예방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이 강한 자외선으로 인한 자외선과 기미와 주근깨, 여드름, 잔주름, 검버섯을 제거하여 이 피부 미용과 미백 효과에도 굉장히 탁월합니다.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어 백옥같이 희게 만들어주는 약초입니다. 즉 멜라닌 색소의 침착 방지와 콜라겐 형성을 활성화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얼굴이 검어지는 이 멜라닌 색소를 많이 없애준다는 그런 뜻이죠. 이 체내에 쌓인 체지방과 지방융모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 변비 없는 이 건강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비만 세균과 비만세포, 뚱보균을 완전히 초전박살 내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고도비만과 복부비만, 과도한 뱃살에 내장지방형, 엉덩이살과 허리살, 옆구리살, 다리살 등의 물렁물렁한 살인 피하지방형의 이 체지방을 이 살을 빠르게 빼줍니다. 그래서 건강한 다이어트와 변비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즉 살을 무섭게 태워주어 이 비만인 살을 빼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장 속에 이 아주 우리 몸을 지탱하게 해주는 이 이익균인 비피더스균의 활성화로 장의 점막과 연동운동을 촉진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이 몸을 가볍게 해주고 체격에 맞게 이 균형에 맞게 살을 빼주는 약초입니다. 아랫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증상, 윗배만 나오는 마른 비만의 살을 빨리 빼줍니다. 그리고 허리가 굵은 이 마른 비만에도 살을 빼주는 이 특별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즉, 이 비만과 변비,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다는 그런 약초입니다. 이 봉선화는 뼛속까지 침투하여 관절이 아프고 잘 걷지 못하는 무릎 통증과 근골통통, 이 류마티스 풍습성 관절염, 비만을 없애주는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을 주는 특효 약초입니다. 이 환절기 감기와 기침, 천식, 가래를 적여주고 목구멍이 아픈 인후통과 인후염, 편도선염, 기관지염 등을 예방하여 기관지 질환과 호흡기 질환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그래서 이 폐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폐의 기능도 최적화시켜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씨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약 30g과 물 1리터 정도를 넣고 달여서 먹으면 극심한 이 통증인 관절염과 요로결석, 신장결석도 녹여주어 없애줍니다. 그래서 이 통증을 사라지게 만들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씨앗 대신 줄기를 채취하여 잘게 썰어 그늘에 말려 약 30g과 물 1리터를 넣고 달여 마셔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효능을 볼 수 있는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임산부는 복용을 하시면 안됩니다. 씨앗은 15개 이상을 먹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독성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 신장결석과 요로결석을 제거하여 신장 기능을 굉장히 좋게 해줍니다. 이 몸이 붓는 부종과 이 허리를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이 봉선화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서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